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BMW iX2, 아이엑스원을 조금 누르고 조금 늘려가지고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섹시하게 만든 BMW iX2
미디어오토.
BMW 엑스투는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나왔어요. 엑스투는 원래 엑스원을 변형해서 조금 더 빨리 달릴 것처럼 조금 더 섹시하게, 조금 더 낮게, 조금 더 똘똘해 보이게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일 세대 엑스투는 사실 독일에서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존재감이 거의 없이 그냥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러다가 이 세대 엑스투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나와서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들어간 엑스투는 저희가 시승 영상도 올려드리고 그랬는데, 그때 아이엑스투도 나온다 뭐 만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대신에 전기 모터 넣고 전기 배터리 깔아서 만든 엑스투의 전기차 모델, 작년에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고 부산 모빌리티 쇼에서 전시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게 조금 연기가 돼서 이제 나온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이게 나와서 저희가 이걸로 또 우리 제일 먼저 준 것 같은데, 이거 제일 먼저 받아서 시승을 하면은 좀 부담이 되긴 해요. 이게 뭐 이렇게 참고할 만한 게 없어 이게. 띠리릭 띠리릭. BMW 엑스투나 전기차 버전 iX2, 요게 모두 비엠더블유의 전륜구동 플랫폼 FAAR 플랫폼을 기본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전륜구동 플랫폼으로 BMW 엑스원 그리고 BMW X2 그리고 미니 컨트리맨까지 같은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비슷비슷해요. 길이가 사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전륜구동 기반의 내연기관 모델도 있고 전기차 모델도 있는데, BMW 엑스원이랑 비슷하게 개발이 됐다 그래서 뭐 디자인, 생김새 이런 것들이 똑같진 않습니다. BMW 아이엑스원이랑 요 아이엑스투는 겉에 판넬은 똑같이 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히 새로 디자인을 했어요. 그리고 BMW 아이엑스원은 길이가 사 점 오 미터인데 요거는 오 점 오 센티미터를 더 늘렸습니다. 뒷부분을 쿠페형으로 날렵하게 하면서 오 점 오 센티미터를 늘렸어요. 근데 엉덩이만 늘린 게 아니라 지붕도 낮춰서 훨씬 더 날렵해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길이 오 점 오 센티미터 늘리고 높이 오 점 오 센티미터 낮춰서 아이엑스원보다 훨씬 더 섹시하고 매끈하고 날렵하고 더 스포티해 보이는 모습으로 완전히 거듭난 거예요. BMW iX1 보면은 조금 좀 모범생 같은 느낌이에요. 생김새가 좀 참신해 보이고 똘망똘망해 보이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반면 엑스투는 약간 좀 스포츠맨 같은 멋드내고 약간 이런 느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운동도 잘하는 그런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조금 좀 전문적인 얘기인데, 겉에 이 철판을 완전히 다 새로 디자인하는 요런 기법, 스킨 체인지라 그러는데, 아이엑스원이랑 iX2 기본적으로 골격 똑같고 인테리어 디자인 똑같거든요. 근데 겉에 철판의 형상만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에 맞게 조금 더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거든요. 이 문짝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요 문짝이 안쪽 철판이랑 겉에 철판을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만듭니다. 요 겉에 철판만 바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개발 부담은 조금 더 줄이고 차종은 다양하게 엑스원과 X2 형제차긴 하지만 완전히 다른 이미지로 이렇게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사이드 실루엣만 이렇게 매끈하게 한 것이 아니라 앞에 얼굴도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아이엑스원이나 뭐 엑스원은 조금 네모네모하게 생기면서 좀 참신한 이미지잖아요. 근데 아이엑스투나 엑스투는 이런 kidney grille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스포티하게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이런 그래픽들을 쓰면서 스포티하고 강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생김새는 깔 게 없어요. 이 와인 컬러, 이게 상당히 잘 어울리고 아내한테 사주고 싶은 컬러예요. 그리고 뒷부분에 날렵한 실루엣도 튀어나올 때 딱 튀어나오고 만질만질 하고 싶게 예쁘게 생겼고, 저는 뒷모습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뒤에 테일 램프는 딱 해가지고 엉덩이 빡 세우고서는 쫙 달릴 것처럼 아주 섹시하게 예, 엉덩이를 빡 세우고 달리는 그 느낌의, 뒷유리창은 이렇게 안쪽으로 약간 둥글게 말아서 뒷유리창은 실제보다도 더 이렇게 좁아 보이게, 밑에는 빡 넓고 위에는 이렇게 좁기 때문에 잘 달리는 스포츠카 같은 그런 멋있는 엉덩이가 나왔단 말이에요. 디자인 잘했어. 미디어오토. 실내는 밝은 색깔 시트로 이렇게 딱 되어 있으니까 일단 고급진 느낌이 나죠. 검은색 가죽 시트로 하면은 관리는 편할지 몰라도 차를 되게 없어 보이게 하는 겁니다. 시트는 밝은 색으로 하면은 차가 일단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더 푹신하고 안락해 보이기도 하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거든요. 실내 컬러를 고르실 때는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은 검은색은 좀 피하시고, 시트 형상이라든가 이런 게 아이엑스투의 컨셉에 맞춰서 bolster가 상당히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딱 앉으면은 이렇게 허리 쪽을 꽉 잡아주는 상당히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시트로 되어 있고, 진짜 가죽은 아니고 인조 가죽인데 성질이 상당히 부드러운 그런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지만 통풍 시트는 되지 않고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더라도 여기 이렇게 타공을 해 놓으면은 여기는 조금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막 퀼팅을 넣어서 바느질을 막 이렇게 해 놓으면은 가죽이 좀 더 딱딱해집니다. 그런 거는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앞에 대시보드는 운전석을 바라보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송풍구가 동반석 쪽으로 이렇게 하나 엇나가 있는 이런 레이아웃. 그리고 제가 엑스원이나 iX1 시승할 때도 누차 <laughs> 말씀드리는데, 여기 스마트폰 두 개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 이게 하나만 충전할 수 있게, 그리고 스마트폰을 딱 잡아둘 수 있는 이 클립 같은 것들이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장치가 딱 있고, 그리고 컵홀더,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 핸드백이라든지 파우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둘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밑에 넉넉하게 있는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비엠더블유의 실력 정도면 여기 이런 기둥 같은 걸 세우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섹시하게 쫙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기둥을 딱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버튼 누르면 이쪽에서만 열리는 작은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스마트폰이 안 들어가고요, 선글라스를 딱 넣어둘 수 있는 공간이네요. 실내 인테리어는 아이엑스투나 아이엑스원이나 엑스원이나 다 똑같이 생겼다. 다만 지붕이 조금 더 낮게 설계가 돼 있는데 이렇게 타이트하게 앉아도 머리가 뭐 위에 닿거나 그러진 않아요. 머리 공간 여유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는 파노라마 루프가 널찍하게 열립니다. 대신에 유리는 열리지는 않고요. 그냥 붙박이 유리로 되어 있고 햇빛 가리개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이런 구조고, 그리고 요 앞에는 조금 좀 작긴 해요. 십 점 이오 인치 계기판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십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 화면, 가운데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들어가는데 내비게이션이 티맵 기반의 BMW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리고 오디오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BMW iX2는 뭐 고급 모델, 기본 모델 뭐 이런 게 따로 있지가 않고 그냥 단일 모델로 육천사백칠십만 원짜리로 들어왔는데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지 뭐 하만카돈이라든지 뭐 이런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통풍 시트는 없기 때문에 통풍 시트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좀 섭섭할 수 있겠어요. 저도 통풍 시트 때문에 조금 섭섭한데 그래도 공간은 봐야 되니까 뒷좌석에 제가 가족들을 태우고 어디 여행을 한다 그러면 타이트하게 앉아서 네, 요 정도로 요 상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자, 뒤에 공간은 요 정도. 네, 엉덩이를 싹 집어넣어가지고 앉으면 머리가 약간 살짝 살짝 스치는데 요 정도까지 앉는 사람이 별로 없죠. 이렇게 하고 앉으면 머리가 뒤쪽에 약간 스치는 정도라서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 뒷부분을 날렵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머리가 약간 스칩니다. 그리고 이게 딱 앉았을 때 주먹 두 개 요 정도 들어가고요. 앞 시트 밑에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여유롭진 않아요. 상당히 타이트하지만 그래도 발을 시트 밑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앉을 수는 있다. 그리고 요 앞에 이제 에어컨 송풍구라든지 유에스비라든지 약간의 뭐 수납 공간처럼 쓸 수 있는 요런 공간도 있고, 이제 뒤에 포켓 뭐 이런 거 있고요. 문짝에 물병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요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 여기 이제 컵홀더도 있고, 안락하지는 않지만 차급을 생각하면은 그냥 뭐 이 정도 공간이구나 라고 할 정도의 공간이고요. 등받이 각도 조절은 이걸 안 된다고 봐야죠. 여기 이제 줄을 잡아당기면은 시트를 앞으로 접는 건데 이게 이제 시트를 완전히 세운 거죠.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는데 더 눕힐 수 있는 각도 조절이 되는 게 아니라 뒤에 짐을 많이 실을 수 있게 이렇게 할 수 있고, 평소 때는 이렇게 최대한 눕힌 건데도 그렇게 막 릴렉스 할 수 있을 정도로 느긋하게 누워서 앉는 이런 포지션은 아니에요. 또 하나의 장점이 요 가운데만 이렇게 접어서 스키 같은 거 기다란 짐을 요 가운데만 접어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 대 이 대 사로 시트를 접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여기도 접고, 예, 여기도 이렇게 접으면은 트렁크까지 쭉 해서 요 정도면 진짜 여기 뭐 깔고서는 뭐 진짜 사랑하는 사이라면 둘이서도 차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공간도 나오네요. 이렇게 접어놓고 트렁크 잠깐 가볼게요. 자, 트렁크는 요 BMW 마크를 이렇게 후다닥 뒤집으면은 트렁크가 열리고요. 평평하게 이렇게 트렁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긴 짐도 이렇게 쑥 밀어서 넣을 수가 있고, 바닥을 들추면 또 다른 수납 공간이 또 요 정도 나옵니다. 예, 여기 안에는 이제 BMW 소화기가 있는데 다른 회사들은 소화기 그렇게 신경 안 쓰지만 BMW 소화기는 비엠더블유스럽게 상당히 멋있잖아요. 이런 게 진짜 브랜드 관리를 잘하는 거죠. 겉에 이 소화기 케이스도 불에 붙지 않는 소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앞에도 예, 수납 공간 조금 더 있어요. 요 정도까지만 보고 트렁크가 있는지 볼 텐데 이게 조금 멋이 없게 여기를 너무 크게 해놨어요. 안에 충전구 보면은 이렇게까지 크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안에 충전구는 되게 괜찮아요. 끈으로 막 이렇게 지저분하게 안 돼 있고 마개가 확실하게 버튼으로 딱딱 여는 걸로. 프리미엄 브랜드라면은 충전구도 이렇게 신경 써줘야죠. 예, 그리고 앞에 프렁크는 예, 레버를 두 번 잡아당겨서 열면은 프렁크가 없네요. 그냥 막혀 있습니다. 요거 들추면은 프렁크를 만들 공간도 딱히 없네요. 요 정도까지만 보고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Go go! 미디어오토. 본격적으로 달려보기 전에 우리 누님 잠깐 들어볼게요. 하만카돈인데 이건 또 세팅을 또 되게 괜찮네요. 이건 또 하만카돈 세팅한 거 중에 밸런스가 제일 좋아요. 하만카돈도 이 정도면은 갑자기 좋아졌지 이게? 하만카돈 중에서는 거의 세팅을 제일 잘한 것 같은데요. 하만카돈도 계속 뭔가 이렇게 만지고 막 뭐 이러는구나 이게. 하만카돈이랑 보스랑 거의 동급이었는데 보스가 현대차 막 세팅하고 이러는 게 좋아지면서 보스가 조금 더 잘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하만카돈도 뭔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한 것 같은데요. 좋습니다. 오디오 여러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예, 일단 뭐 퍼스널 모드, 스포츠 모드, efficient 모드가 있는데 efficient 모드부터 일단 해볼게요. 이 모드에 따라서 가속 페달 반응이라든지 운전대가 이렇게 휙휙 돌아가는 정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조절이 되는데, 그렇다고 서스펜션이 뭐 딱딱해졌다가 부드러워졌다가 이건 없습니다. 그냥 서스펜션은 한 종류예요. 예, efficient 모드로 삼십 킬로미터를 이렇게 달려볼게요. 아, 이게 스포티한 세팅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뭐 부드럽거나 이런 거는 아니죠. 그냥 약간 좀 팽팽한 세팅이에요. 전륜구동 이백사 마력입니다. 근데 전륜구동인데도 이렇게 운전대 돌렸을 때 핸들링 반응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understeer가 난다거나 그런 게 없고요. 뉴트럴한 쪽이에요. 운전대 돌리는 대로 쪽쪽 먹는 핸들링 세팅이라든지 이런 거는 비엠더블유가 기본적으로 잘하죠. 후륜구동이 전공 과목이긴 한데 전륜구동 세팅할 때도 뭐 허투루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전륜구동의 이백사 마력짜리 전기 모터인데 운전대를 틀고 급가속을 하면은 이렇게 돌 때 안쪽 바퀴는 약간 뜨잖아요. 예, 그러면서 안쪽 바퀴가 약간 헛도는 그런 현상이 생기는데, 주행안전장치를 좀 후진 거를 넣은 회사는 이렇게 해가지고 돌릴 때 앞바퀴가 막 노골적으로 막 헛도는 깨 소리가 들립니다. 근데 이제 BMW iX2 같은 경우는 주행안전장치를 좀 좋은 거 했기 때문에 요 안쪽 바퀴가 헛돌 때 툭툭툭툭 잡아주죠. 그래서 막 헛돌게 놔두질 않습니다. 근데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 뭐 토레스 이브이엑스라든가 이런 거 전륜구동 세팅한 거 보면은 그냥 노골적으로 확 헛돌게 그냥 놔두거든요. 요런 게 이제 주행안전장치를 좀 좋은 걸 썼느냐, 주행안전장치를 좀 초보적인 걸 썼느냐의 차이예요. 여기서 제가 스포츠 모드를 넣으면은 운전대도 약간 딱딱해지고 가속 페달 반응도 조금 더 본격적으로 되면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인공적인 전기차 소리도 같이 나요. 중형차스러운 우주선을 타는 듯한 느낌. 핸들링은 전륜구동 SUV 느낌은 아니에요. 상당히 쫀득쫀득하게 세팅된 핫해치 같은 느낌? 전륜구동 전기차인데도 상당히 민첩하게 차가 말을 잘 듣기 때문에 과하게 진입해가지고 코너를 돌면은 뒷부분이 이렇게 약간 날아가는 듯한 약간 후륜구동 같은 그런 느낌도 줘요. 그래서 요거는 아 역시 비엠더블유에서 세팅하니까 전륜구동 전기차도 이렇게 세팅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오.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바닥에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바닥에 쫙 깔리는 그런 느낌, 그런 것도 잘하고, 하여튼 서스펜션이 막 푹신푹신해가지고 막 안락하고 막 편안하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젊은 친구들은 전륜구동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운전대를 막 돌리면서 몰 수 있는 그런 좀 다이나믹한 세팅을 했네요. 비엠더블유에만 있는 요 기능, 요거는 정말 유용한 기능인데, 꼬불꼬불한 골목길을 들어갔어. 그랬더니 어 막다른 골목이네. 후진을 넣으면은 이제 후진 보조장치 시작을 하면은 오십 미터까지는 제가 돌아온 그 루트 그대로 운전대를 알아서 돌리면서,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그 루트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막다른 골목에 사시는 분들을 이렇게 주차한 다음에 시동을 껐다가 켰을 때도 이게 된다 그러거든요. 아침에 시동을 딱 걸고 후진 딱 넣으면은 어제 들어갔던 고길 그대로 후진 보조장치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자동 주차 보조라든가 파노라마 view라든가 쓰리디 view라든가, 쓰리디 view도 디테일이 상당히 좋죠. 방향지시등을 넣어도 방향지시등도 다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헤드램프를 이렇게 켜도 헤드램프도 다 반영이 됩니다. 차 색깔도 뭐 기본적으로 똑같이 돼 있고요. 자, 여기까지만 보고 요 국도 쪽으로 나가서 과속방지턱도 넘어보고 뭐 이렇게 해볼게요.
미디어오토.
전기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달릴 때 뭐 스트레스도 없고 쑥쑥 잘 나가는데 이백사 마력의 한계는 분명히 있어요. 앞에만 전기 모터 하나만 들어가 있는 이백사 마력짜리이기 때문에 휙휙 나가거나 막 그러진 않습니다. 아, 내가 친절한 서스펜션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조금 팽팽한 서스펜션이다 보니까 차가 이렇게 뒤뚱뒤뚱할 때도 많이 뒤뚱뒤뚱거리지 않고 자세는 좀 잘 잡아주는 편이죠. 이렇게 도로를 가다가 갑자기 고라니가 나타나거나 갑자기 차선이 줄어들거나 그랬을 때 휙 돌려도 바로 자세를 잘 잡는 아주 민첩한 핸들링을 갖고 있다. 이쪽에 부스트라고 있는데 이 부스트를 누르면은 십 초가 이렇게 카운팅이 되거든요. 십 초 동안 조금 더 파워를 짜내준다고 해요. 근데 이제 큰 차이는 아니라 그러는데 요 부스트를 했을 때 조금 더 얼마나 파워가 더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해볼게요. 이백사 마력짜리 전기 모터가 요 앞에 전륜구동이고 요걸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팔 점 육 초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냥 한번 밟아보고 부스트 한번 해보고 해서 진짜 차이가 나는지, 지금 그냥 가속할 때랑 부스트 해서 가속할 때랑 별 차이는 없거든요. 그냥 여기 이 부스트 이거는 아무거에도 연결 안 된 듯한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거든요. 회생제동 정도는 앞차의 거리에 따라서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모드도 있고요. 회생제동도 조절할 수 있는 모드도 있는데 회생제동이 좀 세게 걸리거나 뭐 이러진 않아요. 그냥 뭐 차멀미라든가 이런 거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회생제동은 좀 마일드하게 이렇게 걸리는 편입니다. 회생제동을 제일 세게 거는 회사는 테슬라랑 현대자동차인 것 같아요. 회생제동은 세 단계 정도 이렇게 조절이 되긴 하는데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회생제동이 막 확 걸렸다가 막 이 정도가 아니고 세게 걸어도 회생제동이 아주 세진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모든 거를 다 끄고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한번 가속을 해볼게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진짜 팔 점 육 초 나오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이백사 마력은 어쩔 수 없네. 조금 더 돼요.
팔 점 칠오 초,
팔 점 칠오. 이게 부스트 안 하고 팔 점 칠오 초인데 부스트를 하면은 어느 정도인지 여기서 또 이제 부스트 한번 해보고 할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팔 점 팔육 초.
부스트를 해도 별 차이가 없어요. 그냥 이백사 마력이다. 아이엑스 원은 듀얼 모터로 시승을 했었어요. 뒤에도 전기 모터가 하나 더 들어가서 삼백십삼 마력을 내는 꽤 달릴 수 있는 전기차였는데, 이 아이엑스 투는 지금 앞에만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는 전륜구동 이백삼 마력 싱글 모터로만 우리나라에 지금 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골격, 같은 구조로 만든 미니 컨트리맨도 뭐 싱글 모터, 그 다음에 듀얼 모터 이렇게 있는데, 싱글 모터는 앞에 이백사 마력, 그리고 듀얼 모터로 하면 삼백십삼 마력. 그래서 아이엑스 원이랑 iX2, 컨트리맨 이게 스펙이 그냥 똑같아요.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걸리는 시간도 거의 비슷합니다. 다 그냥 생김새 차이고 안에 여러 가지 편의장치 차이고 그래요. 그 중에서 이제 아이엑스 투가 가장 스타일리시하고 여러 가지 고급 장치들도 가장 많이 들어가 있어서 동일한 powertrain이나 이런 걸로 하면은 아이엑스 투가 가격이 제일 비싸죠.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바로 이제 반자율 주행 모드로 들어가는, 속도만 이렇게 노브로 조절하면은 앞차와 거리 감지하고 운전대도 알아서 돌아가고, 그리고 운전대 잡으라 그럴 때 손만 대면 되는 정전식 핸들까지 들어가 있는 이러저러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iX2 eDrive 이십 이백사 마력짜리 전륜구동 싱글모터 모델이 육천사백칠십만 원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여러 차들이 생각이 나고, 특히 이제 테슬라 모델 Y 후륜구동 싱글모터 모델, 우리 예상대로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으로 가격이 확정이 됐어요. 그거 뒤에 싱글모터인데 삼백사십칠 마력이야. 아, 이거 말도 안 되거든요. 당분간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싱글모터 이거의 가성비를 이길 차가 당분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중국 비와이디가 또 뭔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헷가닥 해가지고 가격을 확 낮춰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면 모를까, 삼백사십칠 마력 후륜구동인데 오천이백구십구만 원이다. 아, 이거 이기기 쉽지 않아요. 모델 Y 주니퍼 얘기하니까 육천사백칠십만 원짜리 아이엑스 투가 얼마나 초라해 보입니까? 네, 그리고 모델 Y 주니퍼 싱글모터는 주행 가는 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사백 킬로미터 인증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삼백 몇 킬로 정도 인증을 받았어요. 배터리도 이게 육십사 점 팔 킬로와트시인가 배터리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를 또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아이엑스 투랑 동급으로 똑같이 생긴 내연기관 모델 X2 이백사 마력짜리 이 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이 있어요. 그것보다 이 전기차가 더 쌉니다. 물론 이백사 마력짜리 내연기관 모델은 xDrive 들어가 있는 사륜구동이긴 한데, 그래도 이백사 마력이기 때문에 가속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보다 전기차가 더 싸다. 보통 내연기관을 드러내고 전기차 시스템을 넣으면 밑에 배터리 깔고 막 이러면서 가격이 올라가죠. 코나 전기차 같은 경우 코나 내연기관차보다 천오백만 원 정도 비싸요. 배터리 가격이 있기 때문에 차 가격이 비싸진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배터리도 넣고 막 이렇게 했는데 가격이 오히려 이 리터 가솔린 터보보다도 가격이 낮다. 이런 거 생각하면은 엑스투보다는 아이엑스투죠. 그리고 이 생김새, 이 디자인은 사실 BMW X2, 아이엑스투가 요 등급의 차 중에서는 가장 멋있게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BMW iX2 eDrive 이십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얘기만 하고 그냥 시덥잖게 끝나버리는 것 같아. 차를 일바로 줬는데 자꾸 이렇게 하면은 우리 일바로 안 주는 거 아니냐 이러다가.
이 정도면 테슬라에서 돈 받았냐고 이 얘기까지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테슬라 전화도 안 받는다. 테슬라 전화도 안 받고 이씨. 완전 삐졌어 이씨. 자, 오늘 iX2 시승 느낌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